안녕하세요. 유명 경제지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 읽기의 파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2023년 6월 1일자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를 토대로 흥미로운 엔비디아 기업 설립 스토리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시가총액 1조 달러 기업의 시작은 바로 패밀리 레스토랑 데니스에서 시작되었다는 제목의 기사로서 해당 기사는 2023년 상반기 현재 가장 핫한 기업이죠. 그래픽칩 반도체 개발 기업 엔비디아의 창업 스토리를 집중 다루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그림은 이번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의 표지 이미지입니다. 팬케이크와 베이컨, 계란 후라이가 담긴 음식 접시와 그 옆에 데니스 로고의 커피잔, 그리고 테이블 내 놓여진 설탕들을 연상시키는 엔비디아 기업 로고들이 관찰되는데요. 데니스라는 브랜드는 북미 소비자들에게는 브런치, 샌드위치, 팬케이크 등을 서빙하는 유명 패밀리 레스토랑 기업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아니, 웬 레스토랑 기업과 반도체 기업 간 사업 연관성이 존재할까 의아해하실 텐데요. 지금부터 그 흥미로운 스토리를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주식시장을 통틀어 시가총액 1조 클럽에 합류한 미국 상장 기업은 총 7개 기업들. 그 기업들은 바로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알파벳 구글, 그리고 과거 페이스북으로 알려진 메타플랫폼, 테슬라, 그리고 최근 1조 달러 클럽에 합류한 넘버 7 기업 엔비디아입니다. 다음 테이블은 미국 주식시장에서 시가총액 1조 클럽에 합류한 7개 기업들의 1조 클럽 달성일과 1조 클럽 달성 이후 최근까지 주가 수익률 등을 요약 정리한 테이블입니다. 지난 2018년 8월 처음으로 시총 1조 클럽이 된 애플의 뒤를 잇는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 페이스북, 테슬라 기업이 눈에 띄는 한편 가장 최근이었던 지난 2023년 5월 30일 일곱 번째 멤버로 1조 클럽에 도달한 엔비디아 기업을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 이들 7개 1조 클럽 기업들 중 막내 기업으로 가장 최근 합류한 엔비디아 기업이 유독 돋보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아마존, 메타플랫폼, 테슬라 기업은 각각 아이폰, MS 오피스, 구글맵, 아마존 이커머스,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테슬라 모델 S 등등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쉽게 접하는 브랜드들로 대변되는 기업들입니다.
반면에 엔비디아는 다른 1조 클럽 기업들과는 달리 표면에 드러나지 않는 음지에서 모든 핵심 원동력을 제공하는 기업이라는 점에서 독특한 기업 특성을 시사하겠습니다. 1조 클럽 기업들이 현재 목숨을 걸고 매달리는 인공지능 AI 구현을 위한 핵심 기술력 GPU 시장 역시 엔비디아가 거의 독점 체제를 유지한다는 점. 결국 금광을 발견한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아마존, 메타플랫폼, 테슬라 기업이겠으나 이들이 그토록 원하는 금을 품에 안기 위해서는 금광을 캐기 위한 곡괭이, 삽과 같은 장비가 필수 불가결하겠으며 AI 기술력 구현을 위한 핵심 장비를 제공하게 될 기업이 바로 최근 7번째로 새롭게 1조 클럽의 대열에 합류한 엔비디아 기업이겠습니다. 글로벌 인공지능 AI 열풍의 핵심에 서 있는 엔비디아의 기업 위상은 결국 2023년 상반기 투자기간 내 200% 이상의 주가 폭등세가 현실화되면서 그 빛을 발하는 상황입니다. 바로 지난 2023년 5월 25일 단 하루 동안 엔비디아 시가총액은 무려 184 billion 달러 폭등. 지난 2023년 5월 25일 단 하루 동안 급증한 엔비디아 시가총액 184 billion 달러 수준이 얼마나 대단한지는 다음 차트를 통해 체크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 수준은 미국 기업 역사상 아마존과 애플의 뒤를 잇는 세 번째로 가장 높은 당일 시가총액 증가 수준으로 집계 분석됩니다. 지난 2023년 5월 25일 당일 단 몇 시간 만에 엔비디아가 얻게 된 184 billion 달러 시가총액 증가분은 다음 이미지에서 관찰되듯이 인텔, 퀄컴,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등 반도체 업계 라이벌 기업들이 기업 한평생을 걸쳐 일궈낸 시가총액 수준에 버금가는 것으로 집계 분석됩니다. 또한 다음 차트에서와 같이 지난 2023년 5월 25일 단 하루 동안 축적해낸 시가총액 184 billion 달러를 포함한 엔비디아 시가총액 1조 규모는 반도체 업계 라이벌 기업들의 시가총액을 모두 합한 규모를 월등히 능가한다는 점에서 엔비디아 신화의 현 주소를 잘 파악할 수 있겠습니다. 이들 1조 클럽 기업들 중 알파벳 구글은 친구 집에 있던 차고지 한켠에서, 메타플랫폼 페이스북은 하버드 대학교 기숙사에서 시작되었는데요. 최근 새롭게 1조 클럽 대열에 합류한 엔비디아 기업의 시작은 지금으로부터 약 30년 전 패밀리 레스토랑 데니스 테이블 한켠에서 시작됩니다. 자, 그 당시 데니스 레스토랑 입장에서는 이들 엔비디아 공동 설립자들은 그야말로 눈에 가시거리 존재였습니다. 패밀리 레스토랑 특성상 손님들에게 커피 리필은 무한대이거든요.
당시 엔비디아 공동 설립자 삼총사는 한 번 앉은 테이블에서 최소 4시간 이상 사업 아이디어를 구상했으며 최소 10번 이상의 커피 리필을 주문했다고 하니 빠른 테이블 회전을 통해 매출을 극대화하려 했던 데니스 레스토랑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최악의 데니스 고객들이었습니다. 과거 대학생 시절 저 역시 이런 존재였으니 흔히들 커피 한 잔 주문하고 3, 4시간 공부를 하는 스타벅스 죽돌이 죽순이 기억하시죠? 엔비디아 공동 설립자들이 바로 데니스 죽돌이와 같은 존재였습니다. 데니스 패밀리 레스토랑 테이블 한켠에서 직원들의 따가운 눈칫밥을 먹이며 차세대 사업 전략을 모색했던 엔비디아 공동 설립자들. 엔비디아 하면 대부분 젠슨 황이라는 인물을 떠올리겠으나 사실 엔비디아는 다음 3명의 사업가들이 공동 설립한 테크 기업입니다. 데니스 레스토랑 한켠에서 계란 후라이와 식은 커피를 마시면서 현실감 넘치는 비디오 게임용 그래픽칩 개발 기업을 만들자고 의기투합한 이들 크리스, 커티스, 젠슨 황, 엔비디아 창업 3총사들. 사진 가장 오른쪽의 크리스는 하드웨어 디자인 개발을, 왼쪽의 커티스는 소프트웨어 아키텍처 개발에 초점을 맞추는 한편 정중앙 젠슨 황은 엔비디아 기업 전반에 걸친 사업 결정을 책임지는 역할을 분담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애플의 스티브 잡스를 연상시키듯 엔비디아 기업 발표회에서 젠슨 황의 시그네처 복장이죠. 블랙 가죽 자켓을 입고 단상 위에서 멋지게 엔비디아 기술력을 설명하는 젠슨 황. 그러나 사실 젠슨 황은 유년 시절 매우 소극적이며 부끄러움을 많이 타는 성격이었다고 전해집니다. 이처럼 소극적 성격의 젠슨 황을 오늘날 최고의 public speaker로 변모시킨 계기 역시 데니스 레스토랑에서 그가 보낸 시간들 덕분이었습니다. 젠슨 황은 수줍음이 많은 10대였지만 데니스 레스토랑에서 팬케이크 주문을 받으며 낯선 사람들과 소통했던 경험은 통제할 수 없는 긴박한 실제 비즈니스 상황에서 협의점과 솔루션을 이끌어낼 수 있는 의사소통 능력을 키워줬다고 전해집니다. 서로 다른 기업에서 근무하면서도 주말에는 데니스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함께 만나서 차세대 그래픽 칩 개발 기업을 설립하겠다는 사업 의지를 불태웠던 3명의 청년 사업가들. 어느 날 레스토랑 창문을 관통한 총알 흔적을 발견한 이들은 보다 안전하게 사업 아이디어를 논의하기 위해 데니스 레스토랑에서 커티스의 타운하우스로 사업 터전을 바꾸기로 결심합니다.
비록 에어컨 하나 없는 찜통 속 타운하우스 공간이었으나 에어컨보다 더 시급했던 것은 이들이 추구하는 미래 기업에게 이름을 지어주는 프로젝트였습니다. 새로운 사업 터전을 제공한 커티스는 평소 envy라는 단어 발음을 선호했으며 그들은 곧 자신들의 스타트업 기업명으로 엔비전을 생각해냅니다. 그러나 엔비전은 이미 다수의 기업명으로 사용 중임을 확인하게 된 엔비디아 공동 설립자들. 엔비디아 공동 설립자들 중 한 명이었던 커티스는 그 즉시 자신의 라틴어 백과사전을 펼쳐서 envy라는 단어를 찾게 됩니다. 영어로 부러움을 뜻하는 envy의 라틴어는 바로 invidia. 커티스는 첫 번째 단어 I를 생략하기로 결심했으며 그날을 기점으로 엔비디아 기업명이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물론 엔비디아 기업이 꽃길만을 걸어온 것은 아닙니다. 지난 1990년대 후반 기업 파산 벼랑 끝까지 내몰렸으나 가까스로 출시해낸 GPU 그래픽칩 판매 호조로 지난 1997년 구사일생한 엔비디아 기업. 이후 지난 2007년 막대한 사업 자금을 쏟아붓고 개발해낸 차세대 그래픽칩 기술력이 시대를 너무 앞선 나머지 시장의 큰 호응과 수요를 이끌어내지 못했으며 이를 통해 기업 순손실에 허덕이던 엔비디아는 바로 이듬해 2008년 미국 서브프라임 모기지 금융위기 사태와 함께 또다시 기업 파산 문턱까지 내몰리게 됩니다. 그러나 약 30년 전 당시에는 전혀 존재하지도 않았던 차세대 그래픽칩 시장 개척을 꿈꾸며 데니스 식당 한켠에서 커피와 계란 후라이를 먹던 엔비디아 창업 삼총사들의 대담한 사업 의지는 결국 그 목표를 현실화시키는 데 성공하게 됩니다. 지난 2008년 금융위기 당시 50억 달러까지 폭락했던 엔비디아 기업 전체 시가총액. 지난 2023년 5월 25일 엔비디아 주가 폭등세가 연출해낸 당일 엔비디아 CEO 젠슨 황의 자산은 단 하루 동안 60억 달러 재산을 증식하게 됩니다. 이상 월스트리트저널 기사를 통해 살펴본 흥미로운 엔비디아 기업 설립 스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